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X축 대칭, Y축 대칭 전부 다, 어, 다 포함한, 같이 포함한 음, 그런 y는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q 그래프에 대해서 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녀석은 음, 아까도 대충 얘기를 했지만 얘가 가로 안이 영이 될 때, 가로 안이 영이 될 때 여기가 영이 될 거고 그 다음에 q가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 그래프는 꼭지점 좌표가 p, q가 되는 거야. 꼭지점 좌표가 q가 됐으니까 여기 있는 축의 방정식은 x는 p. 선생님이 축의 방정식은 항상 꼭지점의 x좌표를 나타낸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x는 p다라는 녀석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면 자, 얘는 y는 ax 제곱의 그래프를 자, 우리 p, q가 여기다라고 얘기를 할게요. 꼭지점 좌표가 영, 영에서 p, q로 바뀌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 p, q를 기준으로 해서 또 아래로 뭐 이런 그래프가 생기는 게 이게 p, q였을 때 얘가 y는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 더하기 q 그래프가 <clears throat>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 우리가 음 그 전에 이제 다 종합적으로 얘기를 하면 y는 에이엑스의 제곱 꼭지점 어떻게 됐지? 영, 영이었지. 자, y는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q 꼭지점 좌표 어떻게 됐죠? 영, q다라는 녀석이 됐지. 그 다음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y는 x 마이너스 p의 제곱 이렇게 돼 있어. 이거는 꼭지점 좌표는 p, 영이라는 녀석이 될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y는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 더하기 q꼴이라는 녀석은 꼭지점 좌표는 p, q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꼭지점 좌표를 알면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 이동을 했는지를 다 알 수가 있단 말이에요. 항상 기준이 영, 영이었어. 이 녀석을 보면 영, 영이었으니까 이 녀석으로 예, 꼭지점이 영, q로 되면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했다. 얘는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 이동했다. 얘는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을 했다 라고 어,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통틀어서 이제 이게 종합적이니까 우리는 평행 이동에 관한 내용을 가지고 할 건데, 평행 이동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뭘 이용해서 풀면 좋냐면 꼭지점 좌표를 이용을 해서 이용을 하면 굉장히 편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마치 이런 완전 제곱꼴 형태, 이런 형태로 되어져 있으면 맨 처음에 처음 함수식을 가지고 꼭지점 좌표를 구하는 거야. 그런 다음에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 이동을 하면 나중 꼭지점 좌표가 나오겠지? 이 나중 꼭지점 좌표를 가지고 나중 함수를 구해내면 우리가 평행 이동을 아주 쉽게 문제 풀 수 있다. 그래서 평행 이동은 가로가로 화살표로 문제를 풀어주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삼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사만큼, y축 방향으로 오만큼 평행 이동을 시키래요. 뭐 책에서는 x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사, y 대신에 y 마이너스 오를 대입하는 게 뭐 평행 이동을 하게 될 건데, 뭐 그냥 그렇게 하지 말고, 자, 처음 식 딱 주어져 있지. 처음 함수를 주어져 있으면 여기에서 꼭지점 좌표를 구하는 거야. 가로 안이 영이 되는 x의 값, 그리고 그때 나머지 부분 삼. 그래서 이 화살표, 가로 가로 화살표니까 x축 방향으로 사만큼, y축 방향으로 오만큼 평행 이동을 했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일에서 사만큼 가면 오가 되고요. 삼에서 오만큼 가면 팔이라는 녀석이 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녀석을 가지고 이 꼭지점이 오 콤마 팔이라는 이런 형태를 만들 수 있게끔 하려면 우리가 y는 x제곱의 계수는 똑같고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 더하기 팔이라는 형태를 써주면 이게 바로 어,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사만큼, y축 방향으로 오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가 될 거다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일단 이 꼭지점 좌표를 가지고 그래프 모양을 여러분들이 딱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뭐 책에서는 뭐 다양하게 꼭지점 좌표가 영 콤마 영이 되어져 있다? 그러면 여기 이런 형태 거라, 이런 형태까지는 만들어 주라는 얘기고, 꼭지점 좌표가 이런 형태로 돼 있다? 그러면 영 콤마 q가 될 수 있게끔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q꼴, p, 영이면 이거, 어, 꼭지점 좌표가 p, q면 이런 형태로 만들어주는 어, 이런 좀 계산적인 부분은 조금 스스로 연습을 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뭐 마지막으로 여기에서 이 꼴에서, 이 표준형에서 이 꼭지점의 꼭지점 좌표인 P, Q의 뭐 부호를 결정을 하래. 이건 되게 간단하잖아. 우리가 꼭지점 좌표가 어디에 있는지에 따라서 꼭지점 좌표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졌었을 때 여기 있는 이 좌표, 꼭지점 좌표가 다 P, Q인데 여기는 일 사분면이야. 플러스 플러스가 되겠지. 여기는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가 될 거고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꼭지점 좌표 써놓고 그 꼭지점이 몇 사분면에 있는지를 딱 판단을 해서 문제를 음, 가볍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꼭지점은 꼭 뭐 부호를 결정할 때 몇 사분면에 있는지에 따라서 부호를 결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 있는 저 A, 즉 x제곱의 계수는 뭘 의미해? 자, a가 영보다 컸어요. 아래로 볼록이고 a가 영보다 작으면 위로 볼록이다. 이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이것까지 알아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x제곱의 계수는 항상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를 판단을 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절대값이 크면 폭이 좁아지는 거고 절대값이 작으면 폭이 넓어지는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꼭지점은 뭐 부호 결정하라 그러면 여기 있는 사분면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음, 그래서 이제 뭐 간단하게 어, 우리가 개념 원리 확인하기를 보면, 자, 일 번에서 여기 음, 평행 이동을 했대요. 마이너스 오만큼 어, 삼만큼 평행 이동을 했다. 그러면 맨 처음 꼭지점 좌표 영 콤마 영이고 마이너스 오만큼 삼만큼 가면 마이너스 오 콤마 삼이지. 이 녀석을 통해서 함수식 만들면 y는 x제곱의 계수가 이였으니까 x 플러스 오의 제곱 더하기 삼이다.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음, 자, 그러면 삼 번도 한번 볼게요. 삼 번도 보면 여기 있는 이 녀석도 꼭지점 좌표가 이 마이너스 사였어. 가로치고 어, 아 이거는 자 이거는 뭐뭐는 이거를 어떻게 했다라고 했으니까 이 처음 꼭지점 좌표와 나중, 처음 꼭지점, 나중 꼭지점 좌표를 정확하게 판, 어, 설정을 해줄 수 있어야 하는데 우리 국어 잘 하잖아. 국어 잘 하면 이거는 이거를 어떻게 이동했다. 그러면 음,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 마이너스 사는 나중 그래프가 되겠지. 그래서 얘가 이 마이너스 사가 되고 얘가 영 콤마 영이 될 거야. 그러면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 이동을 한 그래프가 될 거다라고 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뭐 이 번은 뭐 축 방정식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그거 그래프 한번 그려보시고 삼 번을 한번 볼게요. 삼 번에서 꼭지점 좌표가 마이너스 일 콤마 이고요. 점은 영 콤마 오를 지난다. 자, 우리가 꼭지점 좌표는 일반 점하고 좀 달라요. 꼭지점 좌표라는 녀석이 나오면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여기에서 이런, 이게 이제 우리가 표준형 그래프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꼭지점 좌표는 이 피큐 두 개를 알 수 있는 그런 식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 꼭지점 좌표가 나오면 저 A만 모르고 피큐를 구할 수 있으니까 꼭지점 좌표를 갖고 x제곱의 계수 모르니까 A라고 놓고요. 일 콤마 이가 나올 수 있게끔 하려면 가로 안이 마이너스 일을, 일을 넣어서 영이 만들어져야 하니까 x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이라는 형태 꼴로 만들어주는 거야. 알겠지? 꼭지점을 통해서 이렇게 만들고 여기 있는 점, 점은 왜 있어요? 점은 대입하라고 있는 거겠지? 그래서 점을 대입을 해주게 되면 오는 영 집어넣으면 a 플러스 이다. 그래서 a는 삼이다. a가 삼이다라는 녀석을 구하면은 결국 뭐 하라는 얘기야? 그래서 우리는 완벽한 함수식인, 그러므로 y는 삼의 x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이다라는 함수식을 구해줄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뭔가 하나 알 수 있는 거는 우리가 표준형에서 꼭지점을 알고 꼭지점과 일반점 한 개, 일반점 한 개를 알면 우리는 이차 함수식을 구할 수 있다. 이거를 잘 기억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꼭지점을 통해서 식을 하나 만들어주고 이 일반점을 통해서 A라는 녀석을 하나 구할 수, 그러니까 A를 구할 수 있으니까 우리는 꼭지점과 일반점을 하나 알면 이차 함수식을 구할 수 있다. 이런, 이런 말을 잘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